안녕하세요, À table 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나 건강식 하면 늘 나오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토마토를 이용한 샐러드 보여드릴 건데요. 너무 간단한데 생토마토 싫어하는 사람도 아, 조금 더 먹을까? 진짜 맛있네 하며 먹는 그런 맛입니다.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보관이 가능하니까 넉넉히 만들어 두셨다가 편하게 꺼내 드셔보세요. 샐러드로 먹기도 당연히 좋지만 만들어두면 매 식사에 반찬으로 꺼내 드시기도 너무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토마토 꼭지 제거 먼저 해줄 건데요. 최근에 마녀수프로 먹은 토마토가 꼭지 한쪽이 너무 억세게 남아서 불쾌한 기억이 있어가지고 반 갈라서 확실히 제거해 줄게요. 짭짜리 토마토를 구매했는데 아직 철이 아닌지 맛이 조금 없네요. 그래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얘네들은 제 손을 거쳐서 맛있게 될 거거든요. 그 다음에 오이도 비슷한 사이즈로 잘라주는데 씨는 제거해줬어요. 그냥 사용하셔도 되긴 한데 씨가 있으면 물기도 많이 생기고 상하는 속도도 좀 빨라져서 저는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양파 하나 잘게 찹해줬어요. 이게 야채를 자를 때 잘 베어주면서 잘라주면 즙이 짜지는 게 아니고 단면이 깔끔하게 잘리면서 야채들이 좀 더 신선하게 유지가 돼요. 볼에 잘라둔 야채들을 모두 담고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우선 영국 소금으로 유명한 말돈 소금이랑 백후추, 그리고 레드와인 vinegar랑 향이 좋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도 슈퍼푸드 중 하나예요. 그리고 whole grain 디종 머스타드랑 꿀 같이 준비해줬습니다. 이제 소스 만들 건데 이게 아주 간단합니다. 레드와인에 후추 조금 갈아 넣고, 팁으로 저는 pepper mill을 이런 작은 볼에다가 넣어두는데 그럼 후추 가루가 여기저기 안 떨어지고 볼 안에만 담기기 때문에 되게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말돈은 입자가 커서 손으로 부수면서 넣어주고 whole grain 머스터드 한 숟갈 정도 꿀이랑 같이 넣고 내용물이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소금과 꿀이 잘 녹았으면 아까 볼에 담아두었던 야채에 부어서 잘 섞어주세요. 아, 오늘은 생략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네요. 저는 파슬리 다져놓은 것도 조금 첨가했습니다. 양식은 파슬리 향이 은근히 나면 맛이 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서 저는 참 좋아하는 허브 중 하나거든요. 이제 잘 섞어주시고 올리브오일도 원래 소스 만들 때 첨가해줘야 되는데 문득 좋은 오일이라 병에 묻어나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다 담은 후에 부어주려고 이제 이때는 good idea라고만 생각했어요.
오이 싫어하는 사람 주려고 하나는 오이 없이 미리 담았고 나머지 재료 오이 넣고 다시 잘 섞은 후에 하나는 오이를 좋아하는 저를 위해 담았습니다. 이제 올리브오일 넉넉히 위쪽으로 부어줬어요. 오이를 이대로 덮어놓을까 고민하다가 그러면 위쪽에는 맛이 안 배일 것 같아서 다시 뒤적거려줬습니다. 여러분은 소스 만들 때 그때 그냥 오일 첨가해서 사용하세요. 만든 김에 바로 빵에 올려서 먹었고요. 이게 바로 만든 것보다 야채에 물이 나오고 또 소스가 야채에 스며들고 하면서 더 맛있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 정도 뒤에 먹는 걸 더 추천드리고요. 보관하시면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드셔보시면은 새콤달콤하니 아주 기가 막히는 맛이거든요. 사실 일주일 동안 남아 있겠나 싶습니다. 김치나 피클 단무지 대신에 건강하게 먹기 너무 좋아서 저는 한 번 만들면 거의 매 식사에 먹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환경 호르몬 없는 유리 용기 사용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보나페티!